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꾸구입니다. 제가요, 다른 사람 TV 보니까 미엑스 할머니, 미친 할머니죠. 네, 미친 할머니라고 해서 게임에도 있나 하면서 딱 네, 핸드폰에 있더라고요. 근데 이게 진짜 무섭대요. 그래서 이걸 영상에 한번 <laughs> 올려보려고 그러는데, 자, 먼저 일단 참고 영상 보고 가겠습니다. 네, 참고 영상입니다. 이거는 공식적인 개인 계획이 없고, 이거는 스토어에 존재하기 때문에. 아, 이거부터 무서워. 어떡해. <laughs> 저 진짜 무서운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. 저 무서운 공포영화 진짜 못 봐. 뭐야, 저 할아버지야? 저 할아버지야? 어? 유리에 떨어졌어. 아! 아! 뭐? 아, 개무서워. 여러분, 저 이거 안 하면 안 돼요? 이거 안 하면 안 돼요? <laughs> 이거 일단 예고편으로 올리고. 아, 이거 예고편으로 올릴게요. 이거. 아씨. 아씨, 억울해. 아, 여러분, 저 진짜 이거 안 하기 싫어. 여러분들이 이거 해주세요 하면은 할게요. 아, 진짜 한 명이라도 하면 합니다. 아, 진짜 무서워. 엄마. 아, 예고편이 왜 이렇게 무섭냐? 이거 좀 봐. 아씨, 이거 예고편을 올릴게요. 아씨, 뭐야, 엄마. 야, 누나, 그래니 할머니가 나 찾아. 아씨, 개 무섭네. 여러분, 진짜 이거 하라고 하면 저 진짜 울 것 같아요. 아, 저 진짜 울 것 같아요. 아, 씨, 개 무서워. 아, 진짜, 진짜, 진짜 지금 눈물 조금 났어요, 진짜로. 아, 씨, 개. 저 아까 놀랐을 때 폰 집어 던져갖고.
아이씨, 제가 놀라고 우는 모습을 보고 싶다면 댓글에다가 그래니 할머니 공포 탈출 해달라고 메시지를 보내세요. 해달라고 하지 마세요 하면 전 진짜 안 하겠습니다. 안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. 응, 해야죠. 아이씨, 아까 옷장 보니까 그냥 뭐냐 그 방망이랑 똑같더만. 야, 씨, 개 무서워. 진짜 무서워. 이게 그래니란 게임인데 아마 그 뭐지? 여러분들이 잉여맨 TV 보시면은 나올 거예요. 그래니라고 미친 할머니. 네, 그거 보시고 대충 좀 상황 파악이 어떻게 된 건지를 보시고 오시면 좋을 것 같은데 초반에 살짝의 상황극이 있습니다. 네, 잉여맨 TV 미친 할머니라고 딱 치면 나올 것 같습니다. 아씨, 개무섭네. 이걸 언제 할지도 여러분들이 댓글로 직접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.